뭐 우리가 헨, 헨따라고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요. 열선 steering, steering wheel뿐만 아니라 안전사양인 긴급 제동 보조, 그리고 차선 유지 보조와 같은 ADAS 시스템들을 기본 적용해 두었습니다.
음.
그래서 엔트리 모델부터 뭐 안전에서부터 스타일까지 다 갖춘 차량을 일단 엔트리 트림부터 만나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네.
와, 이게 엔트리부터 이렇게 편의사양과 안전사양이 다 갖춰져 있네요. 보통은 차를 살 때 그 옵션은 막 뭐 고르고 뭐 이렇게 넣어야 되고 해서 되게 복잡하잖아요. 근데 이제 올뉴 렉스턴은 정말 깔끔하게 그 필요한 사양들이 잘 갖춰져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의 목적이 최대한 엔트리 트림부터 편의사양부터 뭐 안전사양까지 어느 정도 차별 없이 갖춰서 타시는 분들의 일단 만족도를 좀 높여보자 라고 하는 목적이 있었고요. 그리고 중간 트림인 프레스티지 트림은 뭐 편의사항, 편의사양 그리고 안전사양들을 조금 더 보강해서 고객님들께 조금 더 큰 만족도를 드릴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.
음. 음.
마지막으로 최상위 트림은 더 블랙은 뭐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, 그리고 전용 블랙 휠, 그리고 내장재를 특히 좀 스웨이드로 구성을 해서 고객분들의 만족도를 타셨을 때 좀 최상위급으로 느끼실 수 있도록 좀 구성을 해봤습니다.
제가 이렇게 설명을 좀 들어보니까 확실하게 그 엔트리 트림 안전사양만큼은 확실하게 구성했고, 이 중간 트림은 스타일과 가성비를 모두 챙긴 것 같아요.
음.
제가 그리고 또 여기 살짝 와서 가격표를 봤는데, 야, 이런 첨단 사양을 다 구성하고도
어, 빠르시네요.